참고 인내하는 과정이 올해는 좀 빛을 발하는 해예요. 그동안 많이 참으셨을 텐데 올해는 그래도 본인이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펼칠 수 있는 해니까 작년보다 좀 덜 답답하실 거고요. 안녕하십니까, 만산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반갑습니다.
오늘 우리 띠별 개운법 시리즈의 우리 소띠분들, 네, 이천이십오 년 소띠분들의 운기를 개운법, 개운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소띠. 음, 네. 소띠 같은 경우는 올해 약간의 뭐라고 해야 되나, 조금 참고 인내하는 과정이 올해는 좀 빛을 발하는 해예요. 그동안 많이 참으셨을 텐데 올해는 그래도 본인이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펼칠 수 있는 해니까 작년보다 좀 덜 답답하실 거고요. 그리고 본인이 뭔가 품은 뜻을 좀 펼칠 수 있는 해니까 조금 덜 답답할 수 있으실 거예요. 네.
오, 어, 운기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네요, 소띠분들.
음. 네, 네.
그럼 우리 이분들에게 또 맞는 색깔, 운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색깔의 옷이라든지 뭐 속옷 색깔이 있을까요?
음. 올해는 그래도 좀 갈색 계열 옷을 입으시는 게 좋고요. 또 본인이 이제 뭔가를 정리하고 싶으면 상자를 좀 많이 구입하셔가지고 구획 정리를 좀 하시면 좋아요.
음,
그리고 만약에 상자 같은 데다 돈을 모으시는 것도 좋고요.
오,
또 상자 안에다가 또 종류별로 모아놓으시는 걸 하시면 뭐 보석 상자도 좋고요. 뭐 금은방에서 파는 뭐 보석 상자 같은 거에다가 모으시는 거 좋아요.
어, 좀 이렇게 상자에 모으는 것 자체는 조금 그런 금전운을 이렇게 금, 끌어올리는 건가요?
음, 음, 끌어올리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.
어, 소띠분들은.
네, 그리고 올해는 조문을 가실 일이 있으면, 어, 조문 가시는 거 좋고요.
네.
웬만하면은 조문이나 이렇게 상가집 가실 일 있으면 챙겨서 다니시는 거 나쁘지 않아요, 올해는.
아, 그래요?
그리고 뭐 무연고 묘 있으면은 참배하시면 올해는 복을 많이 받는 해예요.
어, 무연고 묘지 이런 데서 인사드리고.
네, 네. 네, 그러면은 횡재수를 얻을 수 있는 해예요. 네.
오.
음.
그럼 좀 이분들은 이러면 이제 또 나에게 맞지 않는 색깔도 있을까요?
뭐, 소띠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빨간색?
빨간색.
네.
그럼 또 이분들이 좀 선생님께서 이제 금전 재물 이런 것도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또 가방이나 지갑에 넣고 다니면 좋은 물건, 내 운을 끌어올릴 수 있는.
네. 음, 올해는 뭐 뱀 모양, 뭐 아니면은 용 모양, 뭐 이런 뭐 열쇠고리나 뭐 이런 뭐 액세서리 중에 요새, 요새 뱀 모양 반지도 많이 나오거든요.
음. 네. 아, 많이 나오죠.
뭐 그런 것도 괜찮아요.
오.
음.
그러면은 반대로 또 가지고 다니면 안 되는 물건.
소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뾰족한 물건은 좋지 않아요. 네, 날카로운 물건?
음.
그건 좋지 않아요.
날카로운 물건들.
네.
그리고 또 이제 우리 어떻게 보면 집 안에서에도 이런 물건들도 운기에 중요하잖아요.
네.
그럼 집 안에 두면은 조금 운기를 상승시킬 수 있는 물건은.
어, 실타래나 이런 이렇게 엉켜있는 물건이나 전선이 엉켜있는 거는 소띠한테 좋지 않아요.
그러니까 전선정리 잘 하셔야 되고요. 어, 특히 너무 낡은 물건 같은 거 방치하는 거 좋지 않아요, 소띠한테는. 네.
아, 그러면은 조금 좋은 물건은 어떤 걸까요?
음. 음, 그러니까 이번에는 소띠 같은 경우는 낡은 물건을 교체하거나 조금 정리 정돈을 잘 하시면 운기가 많이 풀릴 거예요.
아, 아, 그러면 이 물건으로 인해서 뭐 좋은 물건보다는 이제 낡은 물건을 새 것으로 바꾸면서 거기서 이제 그냥 그것도 좋아지는 거네요.
음, 바꾸시는 게 좋을 거예요, 올해. 네, 개운법 중에 하나죠.
오. 아.
음,
그래도 우리 이제 소띠분들 그러면 운기가 좋아지는 가야 하는 장소, 또 가지 말아야 할 장소는 어디일까요?
네. 음, 그래서 소띠 같은 경우는 너무 외진 곳은 좋지 않고요.
네.
소띠 같은 경우는 새로운 곳을 조금 찾아가는 거 좋아요. 안 가본 곳, 어, 안 가본 곳 가는 것도 좋고요.
음, 안 가본 곳.
새로운 곳을 조금 방문하거나 아니면 오래된 명소를 찾아가는 것도 좋죠. 안 가본 곳.
어, 그게 정말 자기 운기를 개운하는.
그쵸? 그런 방법이 있죠.
음.
어.
우리 이분들에게도 추천해줄 로또 번호가 있을까요?
음, 이 번, 뭐, 뭐, 팔 번, 음, 십구 번.
이 번. 음.
네.
어. 그 우리 끝으로 소띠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?
어, 소는 대책임질을 잘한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소, 소 한번, 소한테 한번 찍히면 평생 찍힌다고 하는데요. 올해는 마음이 조금 유해지실 거니까 찍혀도 그렇게 물에, 뭐, 엄청나게 찍히지 않을 것 같네요.
어.
네. 음.
오늘도 이렇게 또 우리 소띠분들의 개운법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